안녕하세요. 일주일 만에 다시 찾아온 올리브 크루 선장 뽀빠입니다. 오늘은 스타코플렉스 외장 공사에 대하여 보여드리겠습니다. 작업 영상과 함께 전원주택에 사용되는 외장재의 종류와 장단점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전원주택의 외장재로는 벽돌, 스타코플렉스, 세라믹사이딩, 시멘트사이딩, 징크, 석재 등이 주로 사용되며 노출 콘크리트, 우드사이딩, 비닐사이딩, 합성목재, 드라이비트 등이 사용되기도 합니다. 외장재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벽돌에는 점토벽돌, 고벽돌, 파벽돌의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벽돌로 지칭하는 점토벽돌은 불에 타지 않고 습도 조절 기능이 있으며 내구성이 뛰어나고 시공 후 유지 비용이 들지 않아 가성비가 높습니다. 쌓기 방식에 따라 여러가지 디자인이 가능하지만 흔한 소재로 단조로우며 균일한 색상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고벽돌은 오래된 주택을 철거할 때 수거한 벽돌로 빈티지한 느낌과 세월의 흔적을 품어 디자인적으로 멋스럽지만 가격이 비싸고 크랙 발생 등 내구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색에 따라 홍고벽돌 붉은색, 청고벽돌 청색, 백고벽돌 흰색으로 나뉘어집니다. 저희 올리브 크루즈에서는 1층 전면과 동측에 홍고벽돌과 청고벽돌을 부착하였는데 상당히 멋있어서 매우 만족합니다. 파벽돌이란 과거에 사용해서 깨지거나 부서진 벽돌로 표면이 거칠어 인테리어용으로 주로 사용됩니다. 자연스러운 멋을 낼 수 있으나 공급이 한정적이고 접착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요즘은 벽돌과 유사한 질감의 점토 벽돌 타일, 고벽돌 타일, 파벽돌 타일도 사용됩니다. 종류와 디자인이 다양하고 비교적 저렴하며 시공도 타일 부착으로 간단합니다. 올리브 크루즈의 외부 대부분에 적용하여 오늘 영상에서 작업 중인 스타코플렉스는 기존의 스타코 또는 드라이비트에 비해 탄성을 보완하여 계절에 따른 수축 팽창에 대비한 소재로서 탄성력, 신축성, 통기성, 항균성은 물론 단열 및 차음 성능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단독주택의 벽돌 다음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에서 유래된 말로 소석회를 주재료로 대리석 가루, 점토분 등을 섞어 만듭니다. 시공이 편리하고 가성비가 높으며 다양한 디자인이 가능하나 견고성이 떨어지고 오염에 취약합니다. 저희는 우리 집에 시공된 스타코플렉스의 깔끔한 외관에 상당히 만족합니다.
표면이 세라믹으로 코팅된 세라믹 사이딩은 최근 주목받는 외벽 마감재로 변색이 없는 품질이 높은 외장재입니다. 다양한 패턴, 색상이 있으며 유지 보수가 필요하지 않는 장점이 있으나 수입품으로 고가인 단점이 있습니다. 다른 외장재보다 비교적 저렴하여 가성비 높은 시멘트 사이딩은 시멘트를 목재 질감, 무늬를 가질 수 있도록 압축하여 만든 외장재입니다. 비교적 시공 방법이 간단하며 충격과 화재에 강합니다. 오염에도 강하여 유지관리가 쉽습니다. 하지만 올드하고 저렴한 외장재라는 인식으로 최근에는 사용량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내구성이 좋은 징크는 포인트를 주고자 하는 층, 처마, 창문 라인 등에 사용되는 외장재로 가소성과 가공성이 높아 곡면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스타코플렉스 마지막 작업입니다. 질감을 나타내는
모던한 주택을 표현하고자 할 때 많이 사용됩니다. 징크에는 오리지널 징크, 티타늄 징크, 알루미늄 징크, 알징크, 리얼징크, 강판 징크의 세 종류가 있습니다.
여기는 아직 프라이머,
리얼 징크는 진짜 징크가 아니라 옛날에 많이 사용했던 함석의 일종이니 아이러니하지요.
파벽돌 붙일 거. EPS 몰딩 자리만 지금
색깔이 다양하고 세밀한 시공이 가능하나 도장층 갈라짐 또는 깨짐이 발생하거나 약간씩 우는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스타코플렉스를 뿌릴 겁니다. 스타코플렉스를
고급 외장재인 석재는 자연석과 인조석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뿌리지 않고 미장으로.
자연석에는 화강암, 현무암, 대리석 등이 있는데 화강암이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특유의 자연스러운 느낌이 살아있는 자연석은 오염에 강하고 불에 타지 않으며 유지 보수가 필요하지 않지만 무겁고 고가이며 시공이 오래 걸립니다. 인조석에는 인조 대리석이 외장재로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천연석에 비해 가성비가 좋고 디자인과 패턴이 다양하며 내구성이 좋으나 충격에 약하고 오염에 취약하며 시공이 어렵고 오래 걸립니다. 노출 콘크리트란 별도의 마감재를 시공하지 않음으로써 콘크리트가 가지는 중량감을 외부에서 느낄 수 있게 하는 시공 방법입니다. 콘크리트 자체가 구조재인 동시에 외장재로서 단독주택보다는 카페나 갤러리, 예술 건축물에 많이 사용됩니다. 다양한 형태의 표현이 가능하고 독특한 조형미를 나타낼 수 있으나 표면 변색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외장재보다는 내장재로 많이 사용되는 적삼목과 우드사이딩, 고밀도 폴리에틸렌 소재의 합성목재 사이딩, 경질의 PVC 판재인 비닐사이딩 등도 있습니다. 오늘은 Olive Cruise 건축 과정 중 외부의 스타코플렉스 공사 작업 영상과 함께 전원주택 외장재의 종류와 장단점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전원주택 건축 시 외장재를 선택할 때 도움이 되겠습니까? 거실에서 보면 큰 유람선 같다는 어느 분의 말씀을 듣고 저희들의 보금자리를 올리브 크루즈로 부르기로 하였습니다. 우리 집의 이름을 딴 슬기로운 도심 속 전원생활을 중심 주제로 한 저희 올리브 크루즈 TV에 보내주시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에 항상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누르는 것과 알람 설정은 기본인 거 아시죠? 지금까지 올리브 크루즈 선장 뽀빠이였습니다. 그럼 일주일 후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